다들 안녕하냐?
아까 너무 날라왔어.
육식오공 응리 애니말 스무강이다.
사이온 나이스.
이번 판은 오랜만에 자랭을 했는데 너무 꿀잼이라 가져와봤다.
그래도 공 안 했어요.
상대 top이 사이온이어서 역버프 leash를 해주는데 건방진 릴리아가 늑배를 들어왔다.
이거 어딨어? 어, 먹었어요, 형. 롤탑.
비에고의 강타 반응으로 버프 챙기고 더 봐도 된다는 콜에 점멸까지 써가면서 혼내준다.
어, 다, 다 죽냐? 어, 이거 갑니까, 이거?
나이스.
어, 미쳤구나. 요네 형님.
사이온을 상대하면서 늘 머릿속에 되뇌이는 게 몇 가지 있다. 첫째, full charging airborne을 맞지 말자. 둘째, 밀치기 딜을 맞지 말자. 셋째, 보호막 딜을 맞지 말자. 넷째, 사이온은 사기챔이다. 빠른 푸시 후에 귀환하려고 했는데 라인이 애매하게 걸쳐있다. 저 라인을 타워에 박아넣어야 다음 라인이 좋을 텐데 사이온이라 너무 무섭다. 무리하게 라인 넣으려다 첫째, 둘째, 셋째 다 맞고 역시 넷째였냐.
나이스.
사이온 점멸 뽑아서 다행이다.
릴리아가
그리고 사이온 점을 빠졌어.
귀환 후 라인을 다시 밀어준다. 계속 라인을 미는 이유는 사이온이 오공보다 유지력이 좋아서다.
마스터라면 잠깐만, 욕먹고 존나 하겠어? 뭐 맞나?
상대 정글 위치가 대략 유추되면 빨리 밀고 상대보다 한 턴 더 움직이는 게 유지력에서 말라 죽지 않는 방법이다.
아니,
bottom 이슈 터졌다. 바로 텔 합류해주자.
아,
아니, 이거 뭔데?
와, 감사.
사이온이 궁으로 텔 끊는 바람에 bottom 이슈는 망하고 용도 넘어갔다.
아니, 무슨 릴리아가 여기 있냐?
분노에 못 이긴 궁을 갈겼지만 사기챔을 잡을 수가 없다.
아니, 무슨
아,
눈물을 머금고 라인만 받고 귀환해야 한다.
비에고가 여기서 욕 먹고 있는데 릴리아가 저기서 나타나냐? 그들 잡을 것 같은데?
근데 라인이 박히지 않았다.
아,
그렇다고 다시 한 라인 더 밀기엔 무리다. 그대로 귀환해주자. 사이온이 선을 넘었다. 바로 응징해준다. 내가 얼마나 쉬었으면 저랬을까도 생각해본다. 사이온이 아직 텔이 있기 때문에 슬로우 푸시해준다.
야, 사이온 진짜.
공 있어요?
어, 사이온 인사.
여기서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게 상대 정글 위치를 예상하지 못했단 거다. 밀치기 이후에 full charging airborne 땡기는 줄 알고 반대편으로 분신 뺐는데 그건 내 망상이었고 곧이곧대로 다쳐맞고 딜교 망해버렸다. 거기다 갱까지 더해져 반항을 해보지만 때늦은 점멸만 빼고 죽는 참사가 터졌다. 다시 돌이켜보면 릴리아 스킬 하나는 airborne으로 씹었지만 그 후 바로 점멸 써서 스킬 피하고 궁을 안 맞았더라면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싶다. top은 이제 망했다. 텔 있는 사이온은 bottom 합류로 이득을 챙겨가고
저 일단 가고 있긴 해요.
기회는 지금이다. 망한 top은 허겁지겁 빈집을 털어먹는다. 채굴로 일단 급한 불을 끄고 무난히 받아먹고 있는 와중 싸움 맛집 bottom으로 테랍류해준다.
전 뺄게요.
개틀 봐줘야 돼요.
여기서 분명 릴리아를 발견했는데
씨, 뭐야 이거.
이거 뭐 있는데 위에?
어, 이거 릴리아 있었던 거야?
어디 갔지?
솔직히 릴리아가 점멸로 튄 줄 알았다.
뺀 건가?
패왕색 릴리아가 너무 세다.
아, 여기.
릴리아 있었어. 아, 아, 나 죽겠는데?
뭐야. 와, 생각지도 못.
전령 챙겨주고
없네.
미드에서 싸움이 열렸는데 저 미친 노루를 막을 수가 없다.
이거 릴리아 먼저 봐줄 수 있어요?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야 한다. 이대로 밀릴 순 없다.
야, 망했다. 이거 앞라인, 씨. 앞라인 답이 없네.
방방 쓰다가 죽네.
아니 진짜로 너무나 무시하는 거 아니냐?
오, 씨.
아, 이거 이 새끼 존나 무서웠네, 그냥.
아니 잠깐만요 선생님.
어. 오.
어.
오.
어우.
얼떨결에 빨아들인 결과 우리 쪽으로 한 턴 넘어왔다. 이때쯤부터 슬슬 느껴지기 시작했다. 이 판은 원딜이 캐리해야 한다는 것을. 최대한 원딜 프리 딜 구도를 만들어줘야 한다.
야.
그것이 나의 임무다.
아, 저거 안 죽어?
아, 저거 안 죽나? 아쉽다.
아.
이거, 이거.
조냐 있어요, 조냐.
하지만 뒤로 빠지던 중 사이온의 뒷포지션으로 본대가 다 쓸려버리고
어. 아, 뒤에, 뒤에. 사이온?
나이스. 뭐, 금방 죽지 않냐, 이거?
나와 룰루 둘이서는 타워와 억제기를 지켜낼 수가 없다.
금방 쓸만한데요?
아씨.
절대 또, 절대 쏘는 거 아니죠, 형님.
새끼.
<laughs>
십삼 대 십육 더블 스코어의 미드 억제기까지 나간 상황. 판을 뒤집기엔 너무 늦어버린 게 아닐까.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내가 판단을 더 잘했더라면, 내가 뭐든 더 했더라면. 아니다. 설에는 아직 이르다. 오공의 가장 클래식한 플레이를 하자. 돌아가자. 클래식으로. 망한 탑솔의 반격의 서막 이제 시작한다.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아, 진짜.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바론 뺏기고 징크스 나오기까지 사십 초, 딱 사십 초만 버텨보자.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징크스 나오기 이 초 전. 초강력 초토화 로켓 발사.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